KBO 리그에서 맞대결을 펼쳤던 투타가 메이저리그에서 만났습니다. 바로 이정후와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의 메릴 켈리인데요. 두 선수는 원래 작년에 맞붙을 기회가 있었지만 경기 전 메릴 켈리의 부상으로 선발 투수가 교체되면서 투타 만남이 불발됐습니다. 그러다 오늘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월 십삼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파크에서 열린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의 홈 경기에 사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한 이정후 선수는 애리조나의 선발 투수 메릴 켈리를 상대로 안타 한 개를 뽑아내면서 사 타수 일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샌프란시스코는 라인업에 많은 변화를 줬습니다. 미네소타 원정 삼 연전에서 무기력한 스윕패를 당한 샌프란시스코는 변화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동안 라인업에 큰 변화를 주지 않았던 밥 멜빈 감독은 가끔 정체된 상황에서는 변화를 줘야 한다며 이날의 라인업을 설명했는데요. 이날 이정후 선수는 삼 번이 아닌 사 번에 배치됐고 맷 채프먼이 이 번으로, 타격감이 좋은 엘리엇 라모스가 삼 번으로, 그리고 고정 이 번이었던 윌리 아다메스가 육 번으로 내려갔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미네소타 원정 삼 연전에서 팀 타율이 일 할 육 푼 팔 리, 오피에스 영 점 사구영을 기록했습니다. 타선의 침체로 인한 저조한 생산력이 팀 패배로 이어지곤 했는데요. 과연 이날 멜빈 감독의 변화된 라인업은 성공을 했을까요? 이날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는 저스틴 벌랜더, 애리조나의 선발 투수는 메릴 켈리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일 회 이 사에서 엘리엇 라모스의 안타로 이 사 일 루를 만들었고 마침내 이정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면서 메릴 켈리를 상대하게 됩니다. 켈리는 이정후와 상대하기 전 일 루 견제로 호흡을 가다듬은 다음 타석에 있는 이정후를 공략합니다. 켈리는 초구 팔십팔 점 칠 마일의 체인지업이 바깥쪽 볼이 되는 걸 확인한 후 구십삼 마일의 빠른 볼을 던졌는데 이정후 선수가 기습 번트를 시도하면서 일 루로 내달렸지만 타구가 포수 땅볼로 잡히면서 아쉽게 이닝이 종료됩니다. 애리조나는 삼 회 선두타자 코빈 캐롤이 저스틴 벌랜더를 상대로 시즌 십이 호 홈런을 터뜨리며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사 회 일 사에 라모스가 안타로 출루했고 이정후는 일 사 일 루에 두 번째 타석을 맞이합니다.
이정후는 이 구째 팔십팔 점 칠 마일의 체인지업을 받아쳐 우익수 앞 안타를 만들었는데 타격하는 순간 헬멧이 벗겨졌지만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베이스에 먼저 발을 내딛습니다. 그 사이 일 루에 있던 라모스가 삼 루까지 내달렸는데 일 사 일 삼 루에서 윌머 플로레스가 사 육 삼 병살타를 치며 득점 기회를 날리고 맙니다. 애리조나는 오 회 초 선두타자 코빈 캐롤이 또다시 솔로포를 터뜨렸고 팀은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오 회 말 선두타자 윌리 아다메스가 이 루타로 출루했고 패트릭 베일리는 삼진으로, 루이스 마토스가 일 루수 파울 플라이로 잡혔지만 크리스티안 코스가 일 타점 적시타를 날려 한 점을 만회합니다. 육 회 이 사에서 또다시 엘리엇 라모스가 안타로 출루합니다. 그러나 이정후가 켈리와의 세 번째 승부에서 오 구 구십일 점 오 마일의 높은 공을 공략했다가 좌익수 뜬공으로 잡힙니다. 이정후의 타구를 메릴 켈리는 쳐다보지도 않고 더그아웃으로 발걸음을 돌립니다. 이정후는 팔 회 이 사 일 루에서 마지막 타석에 들어섭니다. 좌완 투수 빅스의 이 구 구십사 점 오 마일의 포심을 때린 타구가 유격수 땅볼로 아웃되면서 물러납니다. 샌프란시스코는 구 회에도 득점하지 못하면서 일 대 이로 패하며 사 연패에 빠졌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가장 빛이 났던 선수는 애리조나의 메릴 켈리였습니다. 켈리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에스케이 와이번스 소속 선수로 활약했었죠. 이천십구 년 애리조나와 계약을 맺고 빅리그로 복귀해선 지난 다섯 시즌 동안 오십삼 승을 올리며 애리조나 선발진의 한 축을 맡고 있습니다. 이정후와 메릴 켈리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KBO 리그에서 만났고 이정후 선수가 켈리를 상대로 통산 타율이 사 할 육 푼 칠 리 오 타점 오피에스 일 점 일이육으로 매우 강했지만 메이저리그에서 메릴 켈리는 에스케이 시절의 켈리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실력을 뽐냈습니다. 메릴 켈리는 칠 이닝 팔 피안타 팔 탈삼진 일 실점으로 육 이닝 이 실점을 기록한 저스틴 벌랜더와의 맞대결에서 판정승을 거두고 시즌 네 번째 승리를 챙겼습니다. 경기 후 원정 클럽하우스에서 만난 메릴 켈리와의 인터뷰를 소개합니다.
Uh, pretty good. Um, some of the best that I've had um, this so far this year. Um, been working on some mechanical stuff throughout the week, just trying to feel, uh, quote unquote, more normal, um, back to what I try to be. Um, and today was probably the closest uh, that I've been. But yeah, that's, you know, that's, um, that's the one I lean on. That's the one I go to. It's, um, one of the main reasons why I'm still, uh, still able to do what I do. Um, and today was, uh, I was able to rely on it today. Uh, yeah, like I said, I mean, that's just, that's, that's the pitch I, I rely on if I'm in a tough spot and need a, I need a tough out. And, um, with the way these guys swing it, and, um, especially three two, I know most of the time they're gonna be aggressive, um, try to make something look like a fastball in the zone, um, something with some movement to get them off. Um, if not a swing and miss, then, you know, maybe a, a ground ball in that moment. Um, But luckily I was able to put it in the right spot and, and get a good swing on it. Yeah, I would say I kept it glove side probably the best that I have. Uh, the problem, uh, recently is either I've been cutting it off and yanking it over there, or, um, flying open and it's been running back over the plate. Uh, but I think the mechanical adjustments that I was talking about earlier has helped me stay through the ball and help me stay, help me keep it away. Um, and if I can keep it away, it's, it's a tough pitch to stay on. Yeah, I mean, there's a lot of things that go into it. Basically just staying more online, not flying open and not leaving my, not leaving the ball out to fend for itself, being able to use the whole body to kind of drive it, um, towards the plate more than, uh, going around it. Yeah, I mean, at this point, uh, you guys know me by now. I take things one day at a time. Um, you know, but to go seven innings and throw over a hundred pitches, um, and not feel anything is obviously a, a huge positive for me. I think mentally, probably more than anything, um, to be able to get through that and not feel anything makes me feel like we can, you know, take that momentum and, and keep running with it. But um, I'm gonna take day at a time and just continue what we've been doing, and, and hopefully we've, you know, hopefully we've put our finger on it. Uh, I was in the training room watching it. That was incredible. <laughs> Um, shout out to Beaksy for, you know, getting the job done and, and getting him to hit that ball right to Lordy. <laughs> um, but yeah, that was uh, obviously a Sports Center top ten catch. That was an absolutely incredible acrobatic move, and uh, I'm glad I went in the glove. You know, the, the rookie there just keeps doing what he does. Um, watching that guy day in and day out, I'm glad he's on our team. Um, you know, for him and stature, you know, he doesn't look, um, you know, big and strong. Um, but obviously the guys that see him every day, when he puts the barrel on the ball, it's incredible how the ball goes. Um, I mean, Oppo in any park is tough, but especially here when the wind's swirling, to, to put a ball Oppo, um, is impressive. Um, and he just continues to impress, like I said, day in and day out. It was fun. It was good to see him back healthy. Um, I know last year he struggled uh, a bunch to stay on the field, so I'm glad that he's able to be in the lineup. Uh, it sounds like the fan base here has really taken to him, is really enjoying him being in the lineup. Um, and he looks like the same guy that I saw in Korea. Always really good bat-to-ball skills, um, doesn't strike out much, is good making contact. Um, you know, I was a little unhappy that he blooped that uh, change up in there for a hit, but otherwise it was good to see him healthy. Yeah, he's tough 'cause he doesn't swing and miss much. Um, he puts the bat on the ball. He's, he's good hand-eye coordination. Um, so for him, it's tough. You just try to make quality pitches and, and hopefully that he hits, um, you know, get him off the barrel and, and weak contact to try to get him to hit it at somebody.
시즌 초 안정적인 투타 밸런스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던 샌프란시스코가 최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긴 시즌을 치르다 보면 모든 팀들마다 경험하는 고비일 텐데요. 팀도 그렇지만 선수들도 그 고비를 잘 넘어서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이정후 선수도 마찬가지겠죠. 이날 경기 전 이정후 선수가 오랜만에 취재진 앞에 섰습니다. 그동안 이정후 선수는 구단의 관리를 받는 상황에서 인터뷰를 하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구단의 허락하에 기자들이 이정후 선수를 취재하기 위해 라커룸 앞에 모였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그건 좀 많이 어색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감독님께서 결정하시는 거고 또 저는 거기에 맞춰서 뛰는 거니까 그래도 한국에서보다는 좀 나았던 게 바로 케이지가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치면서 준비할 수 있었던 건 좀 그나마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또 수비 나가가지고 네, 괜찮았습니다. 경기할 때 일단 계속 최대한 서 있으려고 했고 또 날씨가 다행히 춥지 않고 거기 엄청 더워가지고 뭐 땀이 식거나 그렇지 않았고요. 그리고 계속 락, 이제 더그아웃 앞에 서 있으면서 햇빛 받고 날씨 더워서 좀 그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 타격에 있어서도 그렇고 팀적으로도 있어서도 그렇고 그냥 좋은 것들은 항상 기억하려고 하되 안 좋은 것들은 빨리빨리 잊어버리려고 하는 거여서 또 저희 팀은 백육십이 경기라는 지금 또 과정 속에 있고 어, 모든 선수들 또한 그냥 그 과정 속에서 계속 지금 지내고 있는 거니까 뭐 과정이 이렇게 안 좋게 나오면 또 좋은 과정이 나올 타이밍이기 때문에 예, 빨리 안 좋은 건 잊고 또 오늘 홈 경기부터 또 길게 홈에서 있으니까요. 예, 또 홈에서 좋은 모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방망이 페이스가 좀 떨어진 걸 느끼고 있고 또 제가 뭐 원래 한국에서나 뭐 원래 그전에서는 좀 안 맞으면 기분도 많이 다운되고 그랬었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 사실 막 엄청 기분이 다운된다기보다는 사실 작년에 좀 힘들었던 과정 속에 있으면서 멘탈적으로 좀 많이 그때 성숙해진 것 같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저는 어, 초반에 좋았던 시기가 있었던 만큼 당연히 지금 시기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또 근데 이런 시기가 왔을 때 좀 많이 겹쳐졌던 게 어, 바깥쪽 공에 대해서 자꾸 이제 제가 볼이라고 생각하는 공에 스트라이크 콜이 나오면서 어, 그 타격 폼이 좀 미세하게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이게 어, 허리가 곧게 서 있는 상태로 좀 제 존을 지키면서 쳐야 되는데 자꾸 그 공까지 치려고 하다 보니까 오른쪽 어깨가 많이 들어가고 공을 좀 끝까지 보게 치려고 하는 현상도 생기고 또 안 좋은 공에 자꾸 방망이가 나아가서 그 공을 고르는 그 피치 터널이 잠깐 안 보인다라는 그런 대화를 좀 주고받았어요. 느끼죠. 왜냐면 안 좋은, 안 나가던 공에 방망이가 나가고 그 공에 대해서 원래 자연스럽게 참아졌던 공들인데 어, 뭔가 공이 날라올 때 그냥 안 치면 스트라이크 될 것 같은 느낌도 받고 그랬다 보니까 뭔가 스스로 조급한 느낌이었는데 뭐 지나간 건 빨리 잊고 다시 어차피 경기해야 되고 또 야구라는 스포츠가 정말 힘들고 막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점이 경기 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 반전이 생길 수 있는 기회가 많고 또 그 반전의 기회가 뭐 오늘 경기가 될지 내일 경기가 될지 모레 경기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뭐 그 반전의 기회가 올 때까지 그냥 저는 어 뭐 하던 대로 계속 쭉 그냥 저 믿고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 결과론이고 예, 뭐 결과론에 대해서 모든 분들은 얘기를 하겠지만 그거에 대해서는 뭐 제가 뭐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또 그냥 저는 과정 속에 충실하다면은 뭐 다시 좋아지거나 뭐 그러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니요, 아직 사용은 안 해봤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방망이 <laughs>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전체적으로 좀 페이스가 떨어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또 잘 해가지고 빨리 잘 올려서 팀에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 삼 안타를 기록한 엘리엇 라모스도 최근 타격 부진에 어려움을 호소했고 그 고비를 벗어나려고 여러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라모스 인터뷰 내용도 소개합니다.
Up a lot of energy out of you, a lot of your mental, like, um, you have to be super open, you know? Mm-hmm. Like, whenever you're struggling, I feel like it's hard to admit it. It's hard to like be vulnerable and talk about like what you're struggling on, right? So uh, that's something that like I had to like kinda like give up, just kinda like my myself, you know, and just like put it out there and just open my mind. I've been talking to Pat, uh, uh, Pat Burrell, uh, I have a hitting coach, Craig Wallenbrock. Um, I've been talking to Shappy. I've been talking to all the guys. I talk to everybody. I just try to like see their inside. I just try to see what like can work for me, what doesn't work for me. Uh, they saw me a whole year last year, so other than myself, they can know me a little bit better, you know. I mean, it is what it is. Hitting is is it's super mental. It's tough. Uh, at the end of the day, um, I feel like the last game we kinda gave a, gave everything that we had. We like did good. We were running in scoring position, moving the runner over and all that. So uh, I just feel like we just need to like something else need to click for us as a team, not just one player, not just two players. Like people are wishing, oh, I hope this player gets hot, this one gets hot. Like, no, it's everybody one through nine. So I just think that like that's all that like there's something left for us to like click that makes that makes us go to the next level for sure. For sure, everybody's gonna pick it up. It's it's baseball. Like one, like this week I'm hot. This week the next guy can be can be hot, and then I don't know where everybody gets hot at the same time. So that's all we're waiting for. That's all what we want.